백 점 사.
백 점 사 킬로그램. ひゃくてんよんキロ。
백십오 점 육.
ひゃくじゅうごてんろくです。
그 십오 년 만에 파이터로 돌아온 문보람이라고 합니다.
こんにちは。じゅうごねんぶり。
ケントです。明日は近所のおっちゃん倒して早く地元帰ります。
그러니까 자식 같은 선수한테 진짜 아빠의 무서움 한번 제대로 보여줄게.
あ、
国体っていう大きい大会で優勝してます。ピーティーエーのお父さん倒すために頑張ってるわ。でもなんかもうちょっとなんかえぐ強そうなん来るか思ったな。
잘하는 새싹 미리 밟기는 좀 아쉽긴 한데 진짜 실력의 격차가 뭔지 제대로 쓰러뜨려 줄 테니까 기대하고 있으라고 저는.
実力の格 差 を期待してください。
ブルーコーナー、元ムエタイ王者の帰還、ムーンボーラン。レッドコーナー、チャンピオンに全力でぶつかっていく中村
Yeah, foot on the gas, yeah, run away now.
健人。
Move out the way, yeah, it's about to go down. Coming in hot, I ain't finna back down. Won't give it to me, I take that ground. Moving and shaking, I'm shaking the ground. Gotta stay ready, I'm ready right now. I bring the noise, they ain't making a sound. It's quiet for you, cause I'm revving up now. Huh, huh. Take the safety off it. Click, boom. Take my advice and
ただいまよりファイターひゃくゼロゼロさんザ・グレイブだいに部だいいち試合ファイターひゃくルール無制限級マッチを行います。ブルーコーナー、身長ひゃくはちじゅうさんセンチ、体重無制限級、ムエタイベース、さんじゅうきゅうさい、チームコリア、ムーンボーラン。レッドコーナー、身長ひゃくはちじゅっセンチ、体重無制限級、柔道ベース、にじゅういっさい、チームジャパン、中村健人。なおこの試合はひゃくびょうさんラウンドで行われます。レフリー、シン・スンギョル。
ラウンドワン。
그렇지, 그렇지. 에이, 그렇지, 맞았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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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第一ラウンド終了。ラウンドツー。
タイムブレイク、失礼しました。ブレイク。
그렇지, 들어왔어. 어예, 그렇지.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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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빼면서 그렇지, 그렇지. 자, 집중해, 집중해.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래. 돌면서 오른쪽. 와, 들어왔다. 가도 올려야지. 그렇지. 자, 왼무릎, 왼무릎. 그렇지. 놓고 놓고 놓고. 자, 야, 가자고.
タイムストップ。再開します。
세배, 세배. 어예! 다 왔어, 다 왔어. 어예! 자, 그렇지, 무릎. 어예! 한 번 더. 한 번 더. 어예! 가자. 어예! 어예! 야, 무릎이야. 어예! 어예! 가자. 어예! 어예! 가자. 자, 가자고. 머리 줘야 돼, 머리 집중해. 자, 호흡하고. 다리 들어가네, 다리 들어가네. 아이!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풀렸어, 이제. 자, 에이, 에이, 다리에. 아야!
だいにラウンド終了。
한국에는 수많은 맛집이 있지. 오늘은 어디서 예술을 맛봐볼까? 상록회관. 이름부터 맛있구만. 그래, 오늘은 너로 정했다. 허, 이것은 연탄? 인테리어부터가 맛있어. 주문을 해볼까? 혼자 왔으니 간단히 시켜야지. 에? 이렇게나 많이 준다고? 좋아, 이거부터 먹어볼까? 앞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 내 혀가 압살 당하는구만. 삼겹, 배바지살. 아는 맛이지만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고기가 나한테 말을 거는구만. 항정목살. 고기와 지방의 완벽한 타협. 이건 고기가 아니라 예술이야. 돈 도시살. 야성의 냄새다. 꾸밈 없고 거칠고 솔직한 맛. 그래, 이게 진짜 고기지. 미박살. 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오이시! 박살난 건 고기가 아니라 내 자제력이었어. 사장님, 얼마예요?
삼만 사천 원입니다.
행복한 맛, 행복한 가격, 상록회관.
ラウンドスリーラストラウンド。
다리 잡고 들어오려고 하는 거야. 자, 낮게 줘야 돼, 다리. 그렇지. 에이! 자, 엉덩이 빼면서 엉덩이 빼, 엉덩이 빼고 오른쪽 오른쪽으로 돌아. 그렇지. 그렇지. 자, 점수 먹으면서 가자. 자, 엉덩이 빼. 그렇지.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 아예. 다시. 아예. 야. 자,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오. 다리, 다리. 어이. 그렇지. 어이, 오른쪽, 오른쪽 나와줘. 오른쪽 나와. 어이. 좋다. 어이, 어이. 좋았어. 오른쪽. 머리 잡으면서 해야 돼. 그렇지. 좋았어. 그렇지. 피하고, 피하고. 그렇지. 어이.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그렇지. 물어. 어이. 그렇지. 물어. 와. 좋다. 지금 좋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자, 호흡하고. 크게, 크게 들어올 거야. 자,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자, 왼쪽으로. 그렇지. 자, 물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자, 오른쪽으로. 어이. 자, 따라가서 오른쪽 넣으면 돼. 좋아. 가도 올리고 왼쪽 붙이고 해. 그렇지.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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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물어. 물어. 물어.
試合終了。判定はスプリットデシジョンに対いちをもちまして、勝者青コーナームンボラム。見事勝利いたしましたムンボラム選手には、えー、トモットのイ・ホヨン様より勝利者賞が贈られます。
특기는 아프게 때리기입니다.
まあ明日はあの失神させて。
明日バチバチにやり合いましょう。
그냥 내일 링에 올라와서 주먹으로 얘기하는.
링